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경당입니다. 이번 달에는 구월달 소띠분들 어떻게 살면 좋은지, 뭘 해야 좋은지, 내가 어떤 걸 힘든 건 막아가야 되는지, 이 바뀌는 기운 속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인간관계는 또 어떻게 하고 살아야 되는지 여러분들 제가 봐드리도록 할게요. 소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요즘에 막 뻗어나가는 기운이 있는데 발전하려고 지금 힘든 거다, 힘드신 분들은 힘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참고사항으로 스물여덟, 마흔, 오십이 세, 육십사 세 이분들은 띠로 보는 거잖아요. 그 나이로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생년월일에 따라서 모두 달라지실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축원하고 봐드릴게요.
천하를 신비하되신 우리 주님 벼락 대신 젊은 때 핀 말매 때 신년애기다 성수할머니 벼락 대신 할머니 벼락 대신 할머니들 다 굽어보시고 받들어 보셔서.
정축생이 스물여덟 살 옳습니다. 을축생이 마흔 살이 옳습니다. 계축생이 시우는 두 살이 옳습니다. 신축생이 예수는 네 살이 옳습니다. 하나같이 다 굽어보시는데 나는 구월달에 소띠 여러분들이 어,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동안 막 달려왔어. 소가 엉금엉금 기어가는 게 아니라 소 느림보 걷듯이 걷는 게 아니라 열심히 달려온 것 같아, 이분들이. 근데 달려왔는데 구월달에 잠깐 멈춤이 있어요. 잠깐 멈춤은 내가 뒤를 돌아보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보라는 거거든. 근데 스물여덟 살 정축생 소띠 같은 부분의 이분들은 사실 백호살을 끼고 태어나신 분이에요. 내가 그 스물여덟 살을 타서 태어나고 싶은 건 아니, 내가 선택한 건 아니잖아. 근데 그때 태어난 거야. 그래서 백호살을 끼고 있는 이분들은 구월달 한 달만큼은 산신에 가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나의 모든 액운을 막아주기를 간절히 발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축생 스물여덟 살 이분들, 내가 잠깐 멈춤이 있다. 멈춤이 있어도 멈추지 말고 나아가라. 나아가야지 된다. 새로 시작하는 일도 나가야 되고 하던 일도 나가야 되고 멈추지 마라. 나아가라. 나아가야지만이 도전해라. 나아가라. 그래야 내가 발전할 수 있다. 이 말을 할 수가 해주고 싶어. 학업을 하다가 만약에 석사 박사를 따시려고 하시는 분들 너무 힘들어. 나 그만해야 될 것 같아. 머리 터질 것 같아. 나 머리 복잡해. 이래도 나아가야 돼. 이래도 해야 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래도 해야 되고, 장사하시는 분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내가 이 직장 그만둬야 돼? 말아야 돼? 그냥 해. 우선 해. 구월달은 그냥 해. 그게 맞아요. 사업하시는 분들, 내가 여기서 더 이걸 끌고 가야 돼? 이 직원을 내가 데리고 가야 돼? 우선 기다려봐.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때는 나아가야 되는 거야. 그냥 가야 돼. 직진해야 돼. 바꿔버리면 안 돼. 직진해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 손해를 덜 보고 내가 내 인생에서 굴곡에 산을 굴, 살에 맞아서 굴곡을 겪을 때, 이 구, 고비를 겪을 때 고비를 넘어갈 수 있는 거지, 그냥 이걸 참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참고 있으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넘어갔으면 좋겠어. 이거를 그냥 참으려니까 힘드니까 어떻게 끝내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든지 끝맺음이 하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끝맺음을 하려면 어떻게 요 달만 넘어가자, 요 달만 넘어가자. 내가 바늘로 허벅지를 찌르며 참는다. 이 마음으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물여섯 살 분들은 좋아요. 나쁘진 않아. 그 부분만 참고 넘어가라. 그러면 내가 이겨낼 수 있다. 나아가라. 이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모든 일을 하시는 분들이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을축생 마흔 살 이분들 구월 달에 어떤 일이 있냐? 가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어떻게? 의견 충돌. 너는 어떻고 나는 어떻고 서로의 단점을 보게 되는 거야. 의견 충돌이 너무 많이 생겨. 가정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의견 충돌이 너무 많이 생겨. 가정이 없어. 나는 솔로야. 솔로면 연인 관계에서. 나 연인도 없는데? 그럼 가족, 부모, 형제 관계에서 충돌이 생겨. 그 부모, 형제하고 충돌 없는데 대인 관계에서. 어떻게든 충돌이 생기게 돼 있어요. 금전적인 충돌이라도 생기게 돼 있어. 누구한테 돈 꿔주면 안 돼. 돈 꿔주면 절대 못 받아. 그러니까 돈 꿔주면 안 돼요, 여러분들. 돈 꿔주면 안 되고 투자하지 마세요. 그렇게 그것만 조심해서 넘어가면은 충돌만, 충돌하는 거에 우리가 접촉사고나 충돌이잖아. 그럼 어디가 찌그러져, 찌그러져. 그러니까 내가 자치느니 충돌을 피하는 안전운전, 운전이라고 하나? 그거를 좀 피하시는 게 좋겠어요. 근데요, 선생님, 저 안전운전 했는데요. 제가 안전운전 하다가 가드레일 박았어요. 그래서 내 것만 찍었어요. 그게 차라리 나. 그러니까 내가 그게 낫지, 나 같이 충돌하면 안 된다는 거야. 내가 조금 아파도 내가 조금 참고 넘어가는 게 여러분들한테 모든 게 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띠분들이 구월달은 팔, 그러니까는 구월달은 조금 힘들어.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지치고 번아웃 같이 오고 막 이래. 근데 그런 번아웃을 극복하는 방법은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많이 활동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움츠러들수록 더 좋은 거, 좋은 글, 좋은 영상 이런 거 많이 보시면서 이겨내시기를 바라고요. 계축생 오십이 세 이분은 새로운 기운이 팍 들어온 거야 이제. 얼마나 좋아? 금전운도 열렸고 모든 문이 열려있어. 그러니까 내가 돈은 벌 수 있어. 하지만 외롭지. 외로움은 늘 달고 사는 게 소띠분들이야. 근데 외로움을 즐길, 즐길 줄 안다면 이분들은 외로움 속에서 많은 걸 얻을 수 있어요. 두 가지를 다 주지는 않아. 외로움 속에서 내가 모든 걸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외로움을 견디고 이겨내라. 그 외로움만 견디고 이겨내면 어, 내가 나아갈 수 있다. 근데 잘하실 수 있어. 이분들은 원래 의지가 강하고 누구보다도 특출나게 인내심이 강해. 오십이 세 이분들 특히 인내심이 강하기 때문에 책임감도 강해요. 책임감도 강하고 인내심도 강해. 근데 성질이 좀 지랄 맞고 더러운 건 맞아. 지랄 맞다고 표현해서 어떡하지? 죄송해요 여러분. 성질이 조금 까탈롭고 그런 건 맞아. 근데 그래도 그래도 그 달을만큼은 예민하면 촉을 좀 내려놓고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명상을 좀 하시면서 마음 공부하시면서 수행하면서 그러게 이게 내 업보구나. 내가 업대로 가는 거구나, 가는 거구나. 나의 카르마구나. 카르마가 업이거든. 나의 카르마구나. 업장 소멸해야 되겠다. 업장 소멸 기도. 뭐가 있어? 참회밖에 없어. 참회 기도 많이 하시면서 모든 걸 돌이켜봤을 때 모두 다 내 잘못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나는 그러길 여러분들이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제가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저 또한 제 잘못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거 말고는 금전적인 문제나 이런 건 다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 왜냐면은 확장되고 발전되는 기운 속에서는 모든 게 금전 회전이 원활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너무 확장을 하다 보니까 금전이 조금 힘들 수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멀리 많이 벌리지만 마시고 내가 적, 정도껏 지켜서 내가 요 정도 금전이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야. 건물 하나 샀어. 샀는데 내가 돈이 조금 남았네. 그래갖고 이걸로 또 쬐끄만 건물 뭘 하나 살려고 했다? 해갖고 샀어. 했더니 이 건물에 들어갈 돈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막상 어떻게 쓸 돈이 없는 거야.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무리한 확장은 하지 마셔라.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만 조심하시면 모든 거는 음, 다 좋은 일이 생기고요. 그냥 우리 해피하게 웃는 일만 생기고 무리한 확장 속에서는 관재구설이 낀다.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문서를 잡는다. 새롭게 이사간다. 새롭게 변화한다. 이게 다 여러분 계축생분들 오십이 세 구월달 운세입니다. 새롭게 변해가는 운에서 여러분들이 모든 문을 열고 나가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신축생 육십네 살 이분들, 소띠분들 중에 육십네 살이 제일 힘들었지, 상반기에. 근데 하반기에는 이분들이 살아나는 기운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살아나는 기운이니까 구월달에는 어때? 선생님 저번 달에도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안 좋아요? 그건 사주팔자에 따라 다른 거야. 근데 여러분 육십네 살 대추제, 대체적으로 돈이 이 사람들은 마르지 않거든. 돈이 마르지 않기 때문에 어, 돈이 마르지 않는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 이분들은 돈 때문에 걱정을 안 하는데 유독이 올해는 그랬어. 그래서 작년 올해가 유독이 그랬기 때문에 음, 지금 구월 달부터는 금전적인 문제가 조금씩 해결이 돼간다. 내가 뭔가를 팔려고 했다거나 뭔가를 매매를 했다고 마음 먹은 것도 구월 달부터 된다. 여러분들이 그걸 잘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 여러분들이 신축생분들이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좋은 일 많이 있으실 것 같으니까 좋은 일 많이 있으셔서 대박 나시고, 소띠가 느릿느릿 걷지만 가장 좋은 띠이기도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얘기가 있대요. 아버지가 죽었는데 돌아가셨는데 큰딸한테 네가 내, 내 대신 죽을래? 뭐 둘째 딸, 뭐 장남, 뭐 차남 다 얘기했더니 싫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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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그랬더니 이 죽은 아버지가 아, 나 인생 헛살았구나 한탄하고 있는데 소가 엉금 키우던 소가 엉금엉금 키우더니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자기가 고개를 조아리면서 자기가 대신 간다는 말이 있대요. 희생정신이 강한 게 소띠이기도 하죠. 근데 자신을 잃어버리면서까지 소띠 여러분들은 너무 희생은 하지 마세요. 자기 자신을 찾아야 여러분들 살 수 있답니다. 아셨죠? 그래서 <laughs> 자기 자신을 잘 찾아가시기를 여러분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좋은 일 있길 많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